Hi, 私 기기. 오늘은 이번 신년 서번트인 코토미네 신부 그리고리 라스푸틴의 성능과 재림 일러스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. 그 전에 이번에 새롭게 추가된 마술 예장의 성능부터 간단하게 알아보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 스킬은 아군 전체에게 일 턴짜리 보구 위력업과 엠피 획득량업이 있는데 수치는 보구 위력업 이십오 퍼센트, 엠피 획득량업 이십 퍼센트로 개인적으로 아군 전체가 아니고 아군 한 명에게만 줘서 수치가 높았으면 더 좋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네요. 이 와중에 보구 위력과 엠피 획득량업이 같이 붙어 있어서 언제 쓰기가 애매하기도 하네요. 이 스킬은 아군 한 명의 보구 차지 단계를 일 단계 올리는 상태를 일 턴간 부여하고 십 차지에 삼 스킬은 아군 한 명에게 일 회 삼 턴짜리 약체 무효 상태를 부여하고 스타를 획득하는데, 이게 엠피 획득량업이 삼 스킬로 가거나 아니면 수치가 높거나 했으면 드디어 이천사 년의 파편을 대체할 예정이지 않았을까 하는데 그 점은 조금 아쉽습니다. 아무튼 이렇게가 이번 신규 마술 예장이고 바로 라스푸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라스푸틴의 재림 일러스트부터 보도록 할 건데요. 일 차와 이 차 재림 일러스트입니다. 일 차는 저희가 잘 아는 신부 복장의 라스푸틴인데 이 차는 뭐죠? 하늘에 서게 된 코토미네 이런 건가요? 그래, 아직도 라스푸틴으로 보이나 보지? 삼 차와 최종 재림 일러스트입니다. 삼 차가 되니까 보구에 있는 악리마의 때문인지 정말 오염되어 버린 듯한 모습을 보여주는데요. 가슴에 있는 구멍부터 시작해서 약간 킹오파의 보스 같은 모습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. 최종 재림도 느낌있게 잘 나왔네요. 하지만 저는 역시 근본인 일 차로 놔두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그럼 바로 라스푸틴의 성능을 알아보자면 라스푸틴은 오성 대군 얼터에고로 나왔는데요. 공격력은 만 천백칠로 오성 대군 얼터에고 중, 아니 그냥 오성 얼터에고 중 가장 낮은 공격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 전까지 꼴등이었던 슈퍼버니언과도 공격력은 무려 사백삼십팔이나 차이가 나는데요. 라스푸틴의 보구를 보자면 라스푸틴은 키아라와 같이 아츠 보구인데 일단은 키아라가 보구 퀘스트를 받았기 때문에 딜적인 부분에서는 이기기 힘들 것 같아서인지 악특공 보구를 가지고 있습니다. 키레이가 악특공이라니 흠. 아무튼 보구에는 일 턴짜리 아츠 성능업과 악특공 보구, 보구 후 화상 상태와 저주 상태, 그리고 그 효과를 올리는 연소 상태와 주액 상태를 부여하고 마지막으로 선특성 적 전체에게 육십 퍼센트 확률로 즉사를 부여합니다. 즉사에도 어차피 보구 후에 들어가는 거라 수급에는 문제가 없고 일단 아츠 성능업이 일 턴이라 보구를 연사한다고 수급률과 딜이 점점 좋아지거나 하지는 않겠습니다. 바로 스킬도 보자면 일 스킬에는 아군 한 명을 지정해서 에이치피를 회복시키고 약체 상태를 해제시키며 자신의 공격력을 삼 턴간 올려주는데 그래도 신부라서 그런지 이런 정화류 스킬을 가지고 있네요. 이 스킬은 자신에게 삼십 차지와 에이치피를 이천 감소시키고 악특성 아군 전체에게 이십 차지와 아츠 성능업을 주는데 키레이 자체도 악특성이라 당연히 차지와 아츠 성능업을 받을 수 있어 오십 차지 서번트가 되겠는데요. 일단 이 차지 부분도 키아라 때문인지 다행히 오십 차지를 가지고 있습니다.
마지막 삼 스킬은 자신에게 일 회 삼 턴짜리 다른 거츠와 중복 가능한 거츠 상태를 부여하고 십 렙 기준 팔십 퍼센트 확률로 발동하는 거츠 상태도 삼 턴간 부여하는데, 즉 삼 턴 동안은 운만 좋으면 계속해서 거츠가 발동한다고 보시면 되겠고, 거츠 발동 시 자신의 보급 위력을 오 턴간 올려주는 효과를 삼 턴간 부여하며 자신에게 삼 턴짜리 타겟 집중 상태도 부여하겠습니다. 즉 적한테 맞아서 세 번, 그리고 흑성배 데미지 오백으로 거츠만 전부 발동 시 턴당 보급 위력업이 네 개씩 쌓일 수도 있겠네요. 일 스킬에 약체 해제 같은 효과도 있는 걸 보면 라스푸틴은 어느 정도 고난이도 의식을 한 것 같기도 하고, 그렇다기에는 또 크리 관련은 없어서 잘 모르겠네요. 라스푸틴은 일반 스킬 말고도 클래스 스킬에 특이한 효과가 있는데요. 정신 이상 내성이 기본적으로 높아서 잘 걸리지 않겠고, 또 독 무효 상태가 있어서 독에 걸리지도 않겠습니다. 아무튼 이렇게가 이번 신년 서번트인 라스푸틴의 전체적인 성능과 재림 일러스트였는데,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그게 있죠. 바로 이 서번트가 시스템이 돌아가는지, 또 돌아간다면 어디까지 가능한지는 또 다음 주의 영상에서 소개를 시켜드리고, 사전에 미리 스포를 하자면 라스푸틴의 보구는 총 사 타에 수급률은 영 점 사이 퍼센트인데 같은 사 타 보구인 수카마의 수급률이 영 점 오이 퍼센트입니다. 대충 감이 오시겠죠? 아무튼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가챠 대박나시길 바라며, 저는 또 라스푸틴의 주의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고, 오늘 영상도 여기서 끝!